나는 깡통이 싫어, 풀옵션만 타고 싶어 하시는 분들한테는 뭐가 풀옵션인지 보여드릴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런데 현대 기아 싫어하시는 분들, 저는 이, 이 차가 진짜 현대 기아 싫어하시는 분들한테는 제일 좋은 차라고 생각하거든요. 중형 세단으로 한번 보시죠. 안녕하십니까, 뭔차살카의 박상희 팀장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쉐보레 올뉴 말리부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 차량 제가 오프닝에도 말씀드렸지만 정말 풀옵션의 차량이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외관에서 보여지는 것만 봤을 때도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포함이 되어져 있는 녀석입니다. 자, 쉐보레 같은 경우에는 엘에스, 에이티, 에이티제트라는 등급으로 구분이 되는데 당연히 알파벳이 많은 에이티제트가 제일 높은 등급이겠죠. 오늘 이 녀석 에이티제트로 준비를 했고요. 얘가 엔진 라인업이 되게 많아요. 뭐 일 점 삼도 있고 일 점 오도 있고 이 점 영도 있고. 그런데 일 점 삼, 삼 기통 엔진입니다. 경차예요, 무슨? 죄송해요. 말리부 일 점 삼 타시는 분들한테는 조금 욕을 먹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일 점 삼보단 사 기통의 이 점 영 엔진이 중형 세단에서는 맞는 모델인 거죠. 자, 이 점 영 엔진을 갖고 있는 올뉴 말리부 차량으로 오늘 준비를 했고요. 외관 보시면요, 번호판이 하단으로 내려가 있어요. 이거는 원래는 이렇게 생겼어요. 지금 이거는 중간에 있죠. 자, 이 올뉴 말리부 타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외관 드레스업 튜닝이 이 북미형 그릴을 채택해서 번호판을 아래쪽으로 내리는 건데 적법 튜닝입니다. 이것만으로도 굉장한 드레스업이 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세부사항부터 올뉴 말리부 이 점 영 터보 에이티제트에서 또 뒤에 옵션이 붙었어요. 프리미엄. 에이티제트보다 더 높은 에이티제트 프리미엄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차량 안쪽에 들어가 보시면 전방 추돌 방지와 차선 이탈 방지까지 있기 때문에 반자율 주행까지도 가능한 녀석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 차량의 연식은 이천십칠 년 일월에 등록한 차량이고요. 주행거리가 십사만 이천 킬로미터 정도 달린 차량으로 연식 대비 키로수도 굉장히 깔끔한 차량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성능 기록부 이쪽에 한번 딱 띄워드릴게요. 솔직히 보여드릴 거 없어요. 보시면은 용도 이력 없고 완전 무사고, 성능 올량호, 그 다음에 성능자 코멘트에도 아무 말이 없습니다. 이런 차량을 저희는 보통 노코멘트 차량이라고 하거든요. 완벽하게 깔끔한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의 금액 천백삼십만 원에 전달 드릴 거예요. 앞쪽부터 설명 한번 도와드릴게요.
일단 이 말리부, 이 올뉴 말리부로 넘어오면서 이 카마로의 캐릭터 라인을 그대로 받아왔습니다. 지금 본넷 라인 보시면 여기에도 캐릭터 라인이 쭉 이어져 있어서 이게 범퍼, 여기까지가 범퍼예요. 보통 여기까지 이제 본넷이잖아요. 여기까지가 범퍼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굉장히 뾰족한 라인을 갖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에이치아이디 헤드라이트가 들어가요. 거기에다가 아래쪽에는 엘이디 daylight까지도 포함이 됩니다. 이건 제가 이따 등을 좀 켜서 보여드릴게요. 자, 타이어 tread는 약 사십, 오십 퍼센트 정도 휠 컨디션 약간의 스크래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휠도 중요해요. 보통 에이티제트에도 십팔 인치 휠이 들어가거든요. 거기에서 뭐 에이티제트 블랙휠 프리미엄까지는 올라와야지 요런 십구 인치 휠이 들어간다는 거예요. 실제로 십팔 인치 휠은 요렇게 생겼는데 뭐 그렇게 차이가 안 난다고 생각하실 수가 있겠는데 크기 차이가 엄청나요. 조금 멀리서 보여주시면 차체에 비해서 휠이 굉장히 크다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도어 캐치 버튼 이쪽에 스마트 키 앞뒤로 다 들어가 있고요. 앞쪽 휀다부터 뒤쪽 휀다까지 외판 상태를 봤을 땐 완전 무사고 차량, 큰 스크래치나 문콕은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상태 좋습니다. 자, 이 하단부에도 이쪽에는 약간의 스크래치는 존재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네요. 아래쪽이어서 보여지진 않습니다. 풀옵션의 차량이라고 말씀드렸다시피 파노라마 선루프에 사이드미러에 측후방 경보장치까지도 포함이 되어져 있거든요. 이건 시동 켜서 이따 한번 보여드리죠. 자, 뒤쪽 타이어도 한 사십 퍼센트 정도 휠 컨디션 준수합니다. 뒤쪽으로 오시면은 쉐보레의 말리부 에이티제트 등급이라는 걸 보여주고 있고요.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용도 이력이 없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이거 보세요. 레이노 썬팅 썼어요. 솔직히 렌트카 회사에서 이런 레이노 비싼 썬팅지 쓰겠어요? 용도 이력이 없고 개인이 타시던 차량이니까 요 정도 썬팅지까지도 찾아볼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트렁크 공간 한번 보여드릴게요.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에는 동급의 케이 파이브나 아니면 소나타보다 조금 더 넓은 수납 공간을 갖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래쪽에 보시면은 스페어 타이어 치공구까지도 포함이 되어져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또 쉐보레 차량들은 좀 신기한 게 크루즈, 말리부, 임팔라 다 이 열이 폴딩이 돼요. 케이 파이브 소나타 이 열 폴딩 되는 방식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 열이 폴딩이 되, 되기 때문에 조금 긴 수납 공간을 실을 때 이 열 폴딩 시키고 이쪽으로 넣을 수 있다. 그건 이 열 가서 폴딩 되는 거 보여드릴게요. 자, 운전자 쪽 측면 볼게요. 뒤쪽 휀다부터 앞쪽 휀다까지 보겠습니다. 자, 이쪽에 뒤쪽 범퍼 쪽 한번 봐주시면은 약간의 스크래치 붓칠해 놓으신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사이드 미러도 깨끗하고 좋네요. 네, 휠 컨디션도 이 정도면 준수한 컨디션을 갖고 있었고, 안쪽으로 들어가서 어떤 옵션이 있을까, 제가 왜 추천드릴까, 안쪽으로 들어가서 보시죠. 자, 이 열에 탑승했습니다. 일단은 가죽 컨디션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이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무릎 공간이나 아니면은 머리 공간은 충분한 한 케이 파이브 소나타급 정도는 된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도어 트림 쪽 보여주시면 이 열의 열선 시트까지도 포함이 되어져 있죠. 자, 이쪽에 한번 보여주시면은 팔걸이랑 컵홀더 공용으로 쓸 수 있는 이런 armrest도 포함이 되어져 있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위쪽에 보시면 쉐보레는 항상 아쉬운 게 이 파노라마 선루프긴 해요. 어, 조금 작아요. 동급에 있는 차량 동일하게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는 거에 비해서 좀 작은 선루프를 갖고 있는데, 아무튼 없는 것보단 나으니까요. 아, 그리고 이 열 폴딩 되는 것도 한번 보여드린다고 했었는데, 자, 이거 보세요. 이 열이 중형 세단이에요. 에스유브이가 아닙니다. 이렇게 이 열이 폴딩 되는 거는 진짜 쉐보레 차량 아니고서는 보기가 힘들죠. 트렁크까지 쭉 이어져 있습니다. 자, 이렇다는 거는 뭐 스키나 아니면 보드 같은 혹은 골프백 같은 것도 이렇게 넓게 수납이 가능하다는 거겠죠. 일 열 가보시죠. 자, 이렇게 일 열에 탑승을 했습니다. 스마트키는 이렇게 생겼어요. 잠금 버튼, 열린 버튼 두 번 누르면 트렁크 열리는 버튼까지 포함이 되어져 있습니다. 버튼 시동 한번 눌러주시면은 오, 시동 일발로 굉장히 잘 걸리네요. 자, 현재 주행거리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행거리는 십사만 이천칠백팔십칠 킬로미터, 알피엠 부조 없고요. 계기판 경고등도 없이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네요. 자, 위쪽부터 설명 한번 도와드릴게요. 자, 썬루프 있는 거 설명드렸었고, 썬루프 닫을 때 부드럽게 잘 닫히고 있고요. 그 다음에 틸팅만 할 경우에는 한 번만 터치. 그러면 틸팅 되고 닫고, 커튼은 또 다른 버튼이에요. 이렇게 누르시면은 커튼이 닫힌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촬영 관계상 조금 열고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뒤쪽에 엘시디 블랙박스 있습니다. 대시보드 컨디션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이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죠. 가운데 보시면은 순정 info가 들어가는데, 얘는 이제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까지도 전부 다 가능한 녀석이어서 이쪽에 프로젝션까지도 가능합니다. 아래쪽으로 보시면 오디오 컨트롤러 있는데 오디오 한번 들어볼게요.
납득할 때까지는 그거는 정부가 일본한테 방류를 중단하라고 요구를 해야죠.
자, 오디오는 보스 사운드가 포함되어져 있는 거 보여지고 있을 거예요.
미미하더라도 이게 우려가 있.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풀 오토 공조기인데, 이 공조기는 트립이 따로 이쪽에 뜨지 않아요. 왜냐하면 쉐보레가 그렇게 만들었거든요. <laughs> 그래서 만약에 지금 양옆으로 보시면 풀 오토 독립 에어컨인데 이렇게 온도 조절도 각자 되고 있죠. 그래서 한번 틀어볼게요. 그리고 바람 세기를 조정하면 여기 엘이디 보이시죠? 이쪽에서 바람 세기가 조절이 된다. 그 다음에 모드 변경은 이렇게 변경이 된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보통 에이티 등급에는 이런 열선 시트만 있긴 해요. 근데 여러분, 이건 에이티제트 등급이잖아요. 통풍 시트까지도 포함이 되어져 있는 녀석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아래쪽에 기어 콘솔 보여주시면은 이쪽에 불 들어오는 넓은 수납 공간, 기어봉 옆으로는 이 구 컵홀더 공간에 브이디씨 차체 제어 버튼, 전후방 감지기까지도 포함이 되어져 있고요. 뒤쪽으로는 전자 파킹 사이드 브레이크, armrest 공간 깊고 넓죠. 핸들 쪽 보여주시면 크루즈 컨트롤인데 중요한 건 이 가운데 버튼이에요. 실제로 에이티 등급의 핸들, 여기 가운데 지금 버튼 없는 거 보이시죠? 요거 이 차이로 반자율 주행, 여기는 이제 차선 이탈 보조장치, 이거 두 개가 들어가면 반자율 주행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트림 리모컨, 음성인식 핸즈프리 기능, 뒤쪽에 볼륨 컨트롤러까지도 있고, 이 차량 운전석 전동 시트, 조수석 전동 시트인가요? 네. 그러면 일 열에 다 전동 시트가 있는데 운전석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시트 움직이는 거 보이세요? 메모리 시트까지도 포함이 되어져 있다는 걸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후진기어 해놓게 되면 후방 카메라, 전후방 감지기 작동하고 있고 사이드미러 다운까지도 되고 있었습니다. 전반적인 옵션들, 컨디션까지도 완벽하게 좋았던 올뉴 말리부 차량이었습니다. 나가보시죠. 자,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에이치아이디 라이트나 아래쪽에 엘이디 데이라이트 들어가 있는 거 보이실 거예요. 그리고 번호판을 일단 하단으로 내린 이 북미형 그릴 자체가 비용이 드는 거잖아요. 지금 이거랑은 틀린 거니까 훨씬 더 스포티하고 흰색의 썬루프까지 있으니까 더욱더 좋은, 그리고 감가 방어가 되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추가로 반자율주행까지, 전방 추돌 방지까지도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 차량 천백삼십만 원에 전달드린다고 했고요. 아래쪽에 총비용 보시고 위쪽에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